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몇 년 전 이른바 엔번방 사건으로 나라가 발칵 뒤집힌 적이 있습니다. 언급하기도 부끄러운 성착취 사건으로 피해자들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상처를 주었고 사람이 얼마나 악할 수 있느냐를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원래 성을 구분하신 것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생육하고 혼성할 수 있도록 성의 즐거움도 함께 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하여 가정을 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성생활로 사랑이 더 깊어지며 자녀를 낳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런 귀한 성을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 남자들의 쾌락을 자극하는 수단으로 삼기 위해 피해자들에게 온갖 악을 저지른 죄는 반드시 엄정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의 문제는 오늘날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고린도서가 쓰여질 당시 로마 제국은 성적인 타락에 극심했습니다. 황제 가문에서부터 일반 시민들에 이르기까지 성을 단지 쾌락의 도구로 삼아 남자도 여자도 공공연하게 문란한 성생활을 했습니다. 이천 년간 화산재로 덮여있던 도시 폼페이가 발굴되었을 때 학자들의 놀란 것 중 하나는 그 당시에 매춘을 하는 집이 발굴되었는데 그곳에 생생한 성적인 그림들이 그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성적 타락을 죄로 규정하셨습니다. 인간이 원하는 성적인 쾌락의 욕구는 끝이 없어 절제하지 않으면 죄에 빠지게 되고 결국 가장 소중한 가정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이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교회는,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닮아가면 안 됩니다. 세상이 변한다고, 세상이 달라졌다고 믿음이 인간의 가치, 가치 기준이 달라져서는 안 되죠. 이런 음행의 죄를 교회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마치 누룩 같아서, 마치 바이러스 같아서 다른 사람을 오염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이처럼 말씀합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였는데 새 덩어리가 되게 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는 누룩, 죄 없는 자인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다시 죄 누룩으로 자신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죄의 누룩이 남에게 전해지게 모른 척 내버려 둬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항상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아무 공로 없이 오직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의롭게 진실하게 세상의 죄와 구별되게 순결하게 살아야 됩니다. 사실은 그것이 그 사람을 행복하게 보람있게 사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젊은 날 보았던 매튜 헨리 목사님의 저서에 이런 글을 있습니다. 본성은 작은 것으로도 만족하고 은총은 더욱 작은 것으로도 만족한다. 그러나 정욕은 아무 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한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욕에 취해 살지 않게 하시고 쾌락과 돈이 저희들의 삶에 목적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살아, 살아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